어제 팬미팅 아 잘하고 왔습니다. 저 지금 약간 컨디션이 안 좋아요. 약간 몸살 <laughs> 너무 열심히 했나봐요. 네. 네, 여러분들 또 여기 이 중에 못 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이 천천히 후기를 풀면서 우리 한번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.
몸통입니다.
근데 이게 또 저 혼자 두 시간을 떠들고 팬싸까지 하면 사실 좀 버겁기 때문에 엠씨랑 초대 가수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야. 그래서 원래 엠씨 따로 초대 가수는 또 따로 하려고 그랬어. 초대 가수는 원래 이승빈을 원래 염두에 두고 있었어. 승빈아, 엠씨는 따로 있는데 이 부 시작하기 전에 노래만 좀 해줄래? 아우, 내 누님, 아유, 당연하죠. 근데 급하게 하다 보니까 스케줄이 안 맞아서 그냥 승빈이한테 짬 때렸어. 야, 승빈아 미안한데 엠씨도 그냥 네가 해라. 원래 다른 분 있지 않았나요? 근데 어 그냥 너가 해. 음 너가 해. 이러니까 아 알겠습니다. 아 근데 또 쿨하게 그냥 오케이 하더라고.
안녕하세요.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. 아, 쿠빈님의 얼렁뚱땅 제일 회 팬미팅의 엠씨를 맡은 이승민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승빈이가 이제 엠씨로 먼저 나갔지. 오프닝 멘트를 치는데 오프닝 멘트를 너무 길게 쳤어. 나랑 매니저님이랑 앉아서 대기하는데 어, 언제 나가?
니마 의사 땜
혹시 승빈님 팬미팅인가요? 엠씨가 어찌됐건 나오라고 해야지 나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.
오십 년의 그
그래갖고 이제 나갔지. 나와가지고 원래는 매니저님이 막 문을 막 발로 차고 나가래. 어 나를 뭘로 보는지 나보고 막 문을 발로 차고 나가래. 그래서 내가 아, 그건 <laughs> 그건 너무 인성 파탄자 같지 않나. 그건 좀 그렇고 그냥 좀 시끄럽게 나가겠습니다 해갖고 이제 소리 질러 하고서 나갔죠.
야이 싫어 하고 발로 쾅 차고 들어가면 진짜 개 레전드였음.
어, 큰 박수와 큰 환호로 쿠빈님을 맞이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쿠빈 나와!
아니 근데 제가 좀 웃겼던 게 뒤에 그 이 스크린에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방송 채팅 보듯이 해놨거든요.
척했어요.
거기는 세상에 팬미팅이 시작하기 전에도 내 엽사의 발광을 겁나 그냥
단톡 없었.
아, 지금 나락 두 배가 되고 있어요.
아, 예.
네.
죄송한데 여기선 조용히 하면서 너무 짝쳐요.
그러니까 나 너무 이 이질감이 너무 탁탁하다 보니.
예. 백 명이 와르르르 오지게 싸면서 막상 일 대일로 팬싸 할 때 되니까 손을 세상에나 얼마나 덜덜덜덜 떨던지.
임쿠빈 코 보고 놀라서 여포지.
첫 번째 때 일 부 때 이제 아 맞아 포스트잇 포스트잇 이제 여러분들 그 들어오면서 쓴 거 포스트잇 했는데 포스트잇에 어떤 그거밖에 없었냐면 쿠빈님 코가 몇 센치인가요?
서 팬미팅에 참가 봐서 뭐 해야 할지 몸으로 구석이랑은 눈치만
쿠빈님 코가 너무 커요.
포스트잇 어쩌고 하
읽을 게 없더라고. 맞아, 나랑 언제 가요? 맞아, 그런 거 있었어.
쿠
그 다음에 좀 바뀐 게 있어요. 원래는 컨텐츠가 커버 노래 일 초 듣고 맞추기였어. 내가 커버한 노래들을 일 초를 듣고 맞추는 거였어. 그런데 저는 제 노래 듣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바꿨어요. 나와가지고 쿠빈 제일 표현 잘하는 사람 선물. 가장 쿠빈을 몸으로 잘 표현하는 사람 투표 받아서 선물 주기 했거든요.
고 부르려 했는데
뭐 앞에는 막 왕돈에 오면은 막 펄쩍펄쩍 뛰질 않나.
하니까 말렸어.
갑자기 뭐 애교를 음, 오빵 뭐 이런 뭐 이러질 않나.
가위바위보 져서 못 나감 유유.
한 명은 갑자기 조용히 앉아있다가 갑자기 떼굴떼굴 구르질 않나.
발로 먹기 대련했습니다.
앞구르기를 하더라고. 아니 앞구르기를 하더라니까 그 무대 위에서. 어 이게 이, 이 제정신 아니네. 결국에는 그 애교 애교 따라하신 분이 이제 가져가셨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정확히 알게 되었습니다. 이제 이 부, 이 부에 들어갔죠.
담배 쿠빈 기준으로
승빈이 축하 무대. 승빈이 노래 끝난 다음에 컨텐츠를 했죠. 마지막이 오픈 채팅방에서 쿠빈 찾기. 내가 이제 몰래 채팅방에 숨어들었어. 승빈이가 뭐 이렇게 질문을 하면 쿠빈같이 대답을 하는 건데 시작하자마자 스, 돈 내놔 막 이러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. 쿠빈 하면 뭐예요? 스. 쿠빈님이 제일 많이 말하는 말 뭐예요? 돈 내놔 거라지 들. 아니 근데 백 명이 다 그 하니까 나도 이게 중간에 끼어 들어가가지고 좀 이런 식으로 채팅을 쳐야 되는데 애들이 다 그런 얘기만 존나 올리니까 내가 못 끼겠는 거예요. <laughs> 아무튼 그러고서 이제 마지막 컨텐츠까지 하고 단체 사진 찍고 팬미팅은 끝이 났죠. 아 근데 재밌었어요. 급하게 준비한 것도 있고 저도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우당탕탕한 건 있었지만 너무 재밌었어요. 일단 신기한 거 첫 번째, 여성 팬분들이 많았고, 두 번째, 생방송을 보지 않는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생각보다 되게 많이 왔다. 아, 그래가지고 이제 팬사인회를 하는데 사인을 해본 적은 여러 번 있는데 각 잡고 해본 적이 처음이란 말이죠.
으로 갑니다.
솔직히 여러분 백 명 한 명당 일 분 삼십 초씩 해주는 거 빡세거든요. 매니저님이 말렸어. 그냥 일 분만 하라고. 아, 일 분 너무 짧아요. 일 분 삼십 초로 합시다. 근데 매니저님이 그럼 백 명 진짜 빡셀 텐데. 아니 그냥 괜찮다. 그냥 할게요. 했거든요. 나한텐 길 수 있어. 근데 팬들한텐 너무 짧아.
그러니까 이게 몇 명이 막 하고 싶은 거 많고, 그러니까 내 눈에 보여.
사진 하나 찍을라니까 시간 사진도 찍자 하기에 해주고 고마웠음.
막상 이제 당황하니까 말도 제대로 못하고, 어, 뭐 뭔지 알지? 분명히 핸드폰으로 사진 찍으려고 핸드폰 들고 왔는데 말도 제대로 안 나오니까 막 사진 찍어야 될 타이밍도 못 잡아. 뭔지 알지? 제 매니저님이시거든요? 이분이 그분이에요. 그 옆에서 십 초 남았습니다. 악질 하신 분. 치워줘요? 어? 나는 저분한테도 너무 미안한 게 엄청 착하시고 엄청 자상한 성격이신데 사실 십 초 남았습니다 하면은 이제 빨리 하고서 나도 보내야 돼.
리을은 그래서 패드에 사인 못함. 어항, 무님 십 초 내 이미 다 지났어서였어.
그게 맞아. 저분은 본인 할 일을 하신 거야. 근데 나도 뭔가 막 더 해주고 싶으니까 십 초 남았습니다 하니까 들었는데 씹어.
키우님 베이스 치는 분이랑 똑
<laughs> 들려. 들었는데 응 안 들려? 어 빨리 사진 찍자. 빨리 지금 빨리 사진, 사진 찍혀. 이제 가셔야 합니다. 이동해주세요. 빨리 빨리. 알겠어요. 보내야 되니까. 그래야 뒷사람이 안 밀리잖아요. 죄송해요. 제가 좀 다혈질이어가지고 아 좀 조용히 좀 해봐요 하고 싶었는데 아 아니 아니 저분도 저분의 일을 하는 거야.
써요 키키키키우.
너무 어, 인성 파탄되지 말자. 사실 이동해주세요 찐막 멘트예요. 그 전까지는 <laughs> 괜찮았어요. <laughs> 그럴만해요. 최대한 delay 없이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맞아, 내가 안 보내준 것도 있긴 해. 그 승빈이가 옆에서 난리가 났었거든요. 팬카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시청자 한 분께서 비키니를 들고 왔거든요. 근데 원래는 저보고 입으라고 하셨는데 제가 사실 비키니는 예, 좀 해가지고 승빈이한테 짬 처리를 시켰는데 그걸 승빈이가 입었어요.
아, 십 초 남았어요?
뭐 빨리 얘기해. 근데 어차피 우리는 카톡으로 얘기해서 좋죠? 사진 잘 나왔다.
아 이걸 왜 내가 하고 있냐고! 우빈이 네가 해야지!
어이 뭐야 이거? <laughs> 와, 아, 너무 숭해. 아니 이게 여기만 나와서 그런데 나 여기 옆에서 팬사인회 하고 있다고.
나중에 와서 팬미팅 보는데 리얼 한
어떤 팬사인회가 엠씨가 옆에서 저러고 앉아있냐고요. 이런 팬싸를 본 적이 있으세요 여러분?
집중이 일도 안 됐음 키키키키우.
<laughs> 장점과 단점이 확실했어. 기다리는 사람이 안 지루해서 너무 좋았고, 단점은 또 옆에 형광색이 왔다 갔다 하는데 쳐다보면 이 꼴이야.
아니 근걸 왜 청자를 특이우.
<laughs> 와 이거는 진짜 <laughs>
크로마키 재밌겠노 키키우.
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열정적으로 해주셨어요. 아니 진짜 감사합니다. 우리 승빈님께 살신성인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박수. 너무 지루하지가 않았고 너무 재밌게 잘 할 수 있었다.
그래서 쿠빈 손절인가요?
왜 손절이야 이씨. 선물 존나 많거든.
키키키키키키키키.
그리고 심지어 아직 썰도 덜 풀었어.